딱 팩소주 하나 살 돈만 있네. 안주 살 돈도 없고. 에휴, 과거로 돌아오면 뭐하냐? 돈도 없고 차도 없고 누나도 없고. 에휴.
뭐야? 누구야?
아, 왜 하필 그쪽으로 가냐? 아, 오늘 진짜 되는 일 없네, 씨. 어? 유리? 한유리? 아, 그 꼬맹이 한유리 맞네. 아, 그냥 가서 미안하다고 해야 되나? 아니야. 그냥 갈까? 야, 꼬맹아.
어? 아, 준호 오빠다. 오빠.
왜 우는데?
나 여기 앉아있는데 누가 나한테 캔을 던졌어.
아, 내가 찾는지 모르는구나. 아니, 그런 놈이 있었어? 어디 봐봐. 많이 아파?
여기 아파.
그 나쁜 놈 아주 나한테 잡히기만 해봐라 그냥 아주. 그냥. 야, 근데 너는 고딩이 이 시간에 여기서 뭐하냐?
듣는 고딩 기분 나쁘게 말끝마다 되게 고딩고딩거리네. 고딩이! 그 잘나신 대딩 기다리고 있었습니다요.
이게 오빠한테 대딩이라니.
어. 아, 아파. 나 아까 안 그래도 어떤 미친놈이 던진 캔에 맞아서 아프단 말이야. 그 자식 잡히기만 해봐라.
그러게. <clears throat> 어떤 놈이야?
어? 오빠, 그거 소주야?
그래, 소주다. 어? 이 대딩이 사는 게 힘들다.
나 소주 딱 한 모금만 마셔보면 안 돼? 어떤 맛인지 궁금하단 말이야.
어린 놈이 뭘 자꾸 소주 소주야. 안 돼, 이놈아.
왜 소주 마시고 캬 하는지 궁금해. 아, 한 번만. 아, 한 번만.
자, 슈. 에이그. 이놈아, 진짜 줄 줄 알았냐? 어린 게 벌써부터 발랑 까져가지고.
야, 별로 몇 살 차이도 안 나면서. 치사해서 안 먹는다. 치.
루나, 일어나. 준혁인가 뭔가. 그 선배가 그렇게 좋냐. 내가 얼마나 먼 미래에서 왔는지도 모르고.
아이, 뭔 소리야. 또 차였어? 미래는 또 무슨 얘기야. 오빠, 이제 들어가자. 너무 취했어. 오빠, 오빠, 준호 오빠!
여기가 어디지? 우리 집이구나. 아우, 다행이다. 어? 무슨 소리야? 누가 있나? 누가 있는 거지? 어, 혹시 도둑? 도둑이 들어온 거야? 아, 뭐지? 아, 신이시여. 다시 돌아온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시나이까? 아, 신이시여.
역시 내가 끓인 북엇국이 최고라니까.
뭐야? 유리야?
나도 참 지극정성이지. 고등학생이 학교 가는 길에 술 취한 동네 오빠 북엇국을 끓이러 오다니. 아, 내 팔자야.
그러게 학교를 가지 여기를 왜 와?
아주 그냥 떡실신이 되셨구만. 이유. 내가 어제 오빠를 거의 없다시피 데려온 건 알까 몰라. 아, 삭신이야.
그랬구나. 근데 나 어제 엄청 술 취한 것 같은데. 아, 일어나서 인사나 해야 할 것 같기도 하고 깨면 유리가 날 엄청 놀릴 것 같은데. 지금 깨면 유리가 잔소리 엄청 할 거야. 계속 자는 척하자.
뭐야, 나 온 줄도 모르고 계속 자네. 그러게, 이기지도 못한 술은 왜 그렇게 마신 거야? 루나? 이루나? 짝사랑하는 사람인가?
갔지? 간 거지? 머리야. 아, 나 어제 얼마나 마신 거야. 분명히 동네까지는 멀쩡하게 온 것 같은데. 어? 뭐지? 이 맛있는 냄새의 정체는? 와, 이게 다 뭐야? 와, 이 꼬맹이 이걸 다 언제 차린 거야?
아, 맞다. 유리 집 반찬 가게 했었지. 아, 배고파. 일단 조금 먹어보자. 자, 와, 이 북엇국 이거 얼마만이냐? <laughs> 아, 유리가 가져다 준 반찬이랑 국 진짜 먹고 싶었는데 과거로 오니까 이런 보너스가 있네. 그때 유리 진짜 귀여웠었는데. 이 시간에 누구야? 에이. 응?
야, 오빠. 빨리 이거 받아.
어! 아우, 야! 야, 이게 다 뭐야?
아, 몰라. 엄마가 오빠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니는지 가져다 주래. 우리 엄마가 장모님이야, 뭐야. 오빠! 오빠! <laughs> 이거 진짜 웃긴다.
야, 넌 니네 집 가서 보지 왜 여기서 보냐?
그러게. 진짜 이상하지. 우리 집에서 보면 별로 재미없는데 오빠 집에서 보면 재밌단 말이야? <laughs> 진짜 신기해. 오빠, 나 배고파. 짜장면 시켜줘.
아, 니네 집 가서 먹어.
아, 짜장면도 오빠 집에서 먹어야 맛있단 말이야. 짜장면 먹자. 어? 짜장면, 짜장면. 짜장면 먹자. 어? 오빠 나이가 몇 갠데 양말 하나 똑바로 못 벗냐? 이거 이렇게 제대로 돌려놓는 게 그렇게 힘드냐?
<laughs> 미안, 미안. 안 그래도 오빠가 모든 걸 되돌려 놓으려고 다시 돌아왔어. 앞으로 이 양말도 꼭 제대로 돌려놓을게.
진짜지?
그럼. 그리고 또 뭐가 있었지? 오빠가 우리 유리 힘들게 했었던 거?
이 코딱지! 이 코딱지 파서 아무데나 튕겨놓지 마. 더러워 죽겠어.
알았어.
그 머리 감고 머리카락 줍는 것도 해주면 좋고 다 먹은 반찬 그릇은 물에 담가놓으면 설거지하기 편하잖아.
그래. 그리고 또 뭐? 또 뭐가 있을까? 오빠가 우리 유리 힘들게 했던 거.
오빠 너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있지? 뭘까 그게?
없어, 그런 거. 그냥 오빠가 개가천선했다고 생각해.
또 나 몰래 야동 맞냐?
사실 유리가 저러는 것도 이상한 건 아니다. 예전에 나는 지금의 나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으니까. 예전에 나는...
야! 오빠 나이가 몇 갠데 양말 하나 똑바로 못 벗냐? 이거 이렇게 제대로 돌려놓는 게 그렇게 힘드냐?
아, 가시나. 잔소리가 많다.
아, 들어, 이 코딱지. 아, 진짜.
자, 여기 코딱지 하나 더.
야, 죽을래? 아, 진짜. 오늘은 타로점이 좋게 나오더니 이준호가 개가천선하는 일이 다 생기네. 변하는 건 좋은데 너무 갑자기 변하지는 마. 사람이 갑자기 변하는 건 좋지 않은 거니까.
유리의 말이 맞다. 사람이 갑자기 확 변하는 건 좋지 않다. 다시 주어진 두 번째 인생에서 유리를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면 그 사고를 막고 유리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? 자자자자자자자. 자, 앉아있어.
오늘은 오빠가 요리를 해주겠다고? <laughs> 할 수 있는 요리가 있기나 하고?
야, 내가 이래봬도 자취점밥이 몇 년인데.
그 몇 년의 자취생활 동안 다 우리 엄마 반찬 가게에서 가져다 먹었잖아. 김치부터 밑반찬까지 몽땅.
<laughs> 그런가?
에이, 저리가 저리가. 괜히 아까운 재료들이나 버리지. 오빠가 무슨 요리야.
오늘은 그냥 오빠가 하자는 대로 해. 응? 너 오빠 평소 모습 알지? 오빠가 어떤 사람인지. 오빠가 원래 이런 사람이야?
아니, 그래서 더 불안해. 혹시 나 몰래 음식에 독 넣을까 봐.
야!
<laughs> 아, 근데 오빠, 오늘 만들 요리 종류가 뭐야? 내가 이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
내가 그동안 몰랐던 게 아니고 너에 대해 모르는 척 했던 거지.
그랬던 거야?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말도 안 돼. 완전 맛있었어.
이 오빠가 손맛이 좋잖아. 요리에 손을 안 대서 그랬지. 아마 요리에 손대면 레스토랑 쪽으로 취업을 알아봐야 될 수도?
또 또 앞서간다. 그 정도 아니거든.
그러고 보니 그동안 너희 어머니 반찬 받아 먹으면서 단 한 번도 설거지해서 드린 적이 없었네. 다 너가 했었지.
이그, 그걸 이제 기억하냐? 10년이 넘었는데?
이번 달엔 김치 얼마나 담그신데?
요즘 주문이 많아서 엄마 허리가 남아나질 않아.
그럼 배추 절일 때 불러. 상태랑 같이 갈게.
요즘 면접 시즌이라 바쁘잖아. 가게 와서 도와주면 다음날 몸에 김치 냄새 밴다면서?
김치 냄새가 뭐 어때서? 한국 사람 중에 김치 냄새 안 나는 사람 있냐? 유리야, 그동안 받기만 해서 미안해. 이제는 오빠가 다 갚아줄게.
근데 아무래도 이상해. 오빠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어? 혹시 오빠 너 설마 죽을 병에 걸린 거야? 말기암? 백혈병?
그런 거 아니야.
거짓말하지 마! 눈도 좀 캐가고 볼도 홀쭉한 것이 설마 시한부? 얼마야? 얼마나 남은 거냐고! 축하해, 오빠! 우와! <laughs> 최고! 붙을 줄 알았어.
오늘은 유리의 21번째 생일이다. 그동안은 음력 생일을 세는 통에 단 한 번도 유리의 생일을 챙겨주지 못했다. 그래서 과거에 나는 오늘을 잊고 소개팅을 나갔다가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질렀었다. 하지만 오늘의 나는
야, 너 왜 전화를 안 받아?
뭐가 그렇게 급해? 숨 넘어가겠다.
야, 친구야. 오늘 나 대신 대타 한 번만 띄워주라.
대타? 무슨 대타?
나 요즘 그 소개팅 알바 나가는 거 알지?
그 소개팅 하기 싫은 사람들 대신 그 사람인 척하고 나가주는 거잖아.
어, 그거. 아, 근데 내가 오늘 헷갈려가지고 한 타임에 두 개를 잡았다. 아, 나 왜 그랬지?
미친놈. 그래서 하늘에 나보고 나가라고?
어, 아, 나 한 번만 살려주라. 어?
안 돼. 오늘 유리 생일이야.
야, 잠깐만 앉아있다 오면 돼. 5분만 앉아있어도 위약금 안 물어도 되거든? 아, 근데 아예 펑크를 내버리면은 위약금의 3배를 물어야 된단 말이야. 나 돈 벌어야 되는 거 너도 알잖아.
정말 5분만 앉아있다 와도 되는 거야?
어, 딱 5분만. 아, 진짜 한 번만 나가주라. 어?
안 돼. 오늘만큼은 꼭 유리 옆에 있어줘야 돼.
아, 준호야, 한 번만 도와줘.
미안. 오늘은 안 돼. 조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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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됐다. 짜잔!
우와! 뭐야? 오빠 오늘 내 생일인 거 어떻게 알았어?
너는 매년 내 생일 기억해주고 챙겨줬는데 난 단 한 번도 못 챙겨준 것 같아서 그동안 미안했어. 그리고 내 선물도 받아줄래?
응. 고마워. 사랑해. <laughs>